안녕하세요. 꽃의 천사 루루 친구 채널에 오신 것을 축하합니다. 다육이는 상식. 오늘 주제는 늦가을 비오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아주 계단에 멋진 포즈가 있죠? 이렇게. 이것은 어제 찐편? 지인? 아니면 더 가까운 구독자? 아무튼 누군가가 와서 이렇게 좋은 선물을 놓고 갔답니다. 한번 볼까요? 이렇게 잘 키웠는데 키우기가 싫다고 하면서 핑계겠죠? 미니자보 이렇게 많이 키워놨답니다. 그리고 여기 멋진 이렇게 어마장한 길이가 80cm 되더라고요. 80cm가 되는데 이렇게 멋지게 해놨는데 사실은 여기 좀 더 있었는데 정리하느라고 조금 뽑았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면서 옷자라미가 있죠 하면서 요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요렇게 예쁘게 요렇게 하고 여기도 요렇게 예쁘게 지금 다져지는 모습이 보인답니다. 그러니까 경력은 되지 않고 잘 돌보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아주 색감도 예쁘고 멋있는 것을 주면서 옷 자랐어요 하면서 줬지만은 아마도 예쁘게 멋있게 한번 화면에 담아 달라는 무언의 당부도 있었답니다. 여기에다가 아주 아주 멋있게 새로운 모습으로 태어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러우 비를 흠뻑 맞아가지고 색은 조금 빠졌지만은 이게 지금 보면은 4월 19일 날 요렇게 3개 얼굴 요렇게 3개 되는 거 19일 날 구입했는데 이렇게 많아졌답니다. 방울복랑도 저기 위에 있던 거 비 흠뻑 맞고 카메라 마사지 한번 받아보고 싶어서 요렇게 내려왔답니다. 멋있죠? 여기 창 1번, 창 1번도 포스 있게 자리 잡고 또 옆으로 가겠습니다.
창 5번, 창 22번 이렇게 아직 뿌리는 내리지 않았지만은 여기에서 뿌리를 기다리고 있답니다. 예쁘죠? 얘가 누굴까요? 특여복접입니다. 얘는 창 2번입니다. 분재하는 창 2번. 얘는 블루버드인데 파랑새인데 지금 올해 세 번째 이사를 하네요. 자리를 좀 못 잡아서 이번에 좀 자리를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창 26번입니다. 밑에는 이렇게 잘 있답니다. 그리고 둥근잎 비치우리대 누다도 비를 맞아가지고 많이 초록초록하고 그렇지 않아도 물이 들지 않았는데 더 물이 빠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오팔리나, 아참, 오팔리나가 여기 분지한답니다. 여기도 분지하고 여기도 지금 분지를 한답니다. 이게 구입한 지가 지금 몇 년이 됐냐 하면은 2000년 8월 31일 날 구입했네요. 2000년 8월 31일 날 구입했는데 이제서 이렇게 분지를 한답니다. 아, 그리고 어제 온 손님이 준 오팔리나도 이렇게 있답니다. 여기에다 저 오팔리나를 심어놨는데 저렇게 생긴 거를 심어놨답니다. 그래서 저렇게 제가 정리를 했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오팔리나처럼 이렇게 예뻐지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루비 틴트도 이렇게 색감이 잘 들고 얼려심이도 이렇게 예뻐지고 있습니다. 한엽 속록은 그냥 그렇고요. 홍매화는 멋있죠? 이렇게. 그리고 까라솔 리틀잼 뒤로 가볼까요? 뒤에는 뭐 늘 있듯이 그대로 잘 있답니다. 그대로 잘 있고 이렇게 지금 여기에서 햇빛이 하루 정도로 햇빛이 없어 가지고 햇빛 뜨는 날 혹시 잠깐이라도 한두 시간이라도 나가서 햇빛 좀 보려고 이렇게 못 놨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미니 정원 있고, 피오나, 홍엽제, 화제라고도 하죠. 진짜 오리지널 화제랑은 약간 요게 보면은 적기성하고 화제하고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이트 샴페인, 그리고 얘는 뭐지? 아, 얘가 뭐죠? 펜지 있네요. 그리고 진짜 화제라고 하는 애는 이렇게 조금 둥글둥글 동글동글하죠? 조금 다르답니다. <clears throat> 녹기란, 그리고 매직잼, 골드, 원종, 방울복랑, 신월이가 여기로 내려왔답니다. 그리고 마리드, 펜댄스, 이렇게 쭉 넘어가겠습니다. 피치스 앤 크림도 이렇게 1,000원짜리도 참 이쁘죠? 미나는 10월 29일 날 사가지고 아직 포트의 향기가 나지만은 또 헤라클라스는 또 구입한 지 그래도 한 두세 달 됐다고 꽤 의젓해졌답니다. 이렇게 보면 확연히 표시나죠? 옆으로 갈게요. 모목화금, 유적고기도 이렇게 멋있게 있는데 색은 파릇파릇하지만은 참 예쁘네요. 스노우바니, 그리고 앙판금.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비를 흠뻑 맞고 이렇게 지금 있답니다. 비를 흠뻑 맞고 잘 자라고 있답니다. 얘네들은 어제 제가 선물을 줬는데 다시 돌아왔답니다. 파양됐답니다. 얘네들.
자, 마지막으로 바깥에도 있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